1시간 기도, 성경 1장 읽기 묵상 보약입니다. 꼭 하셔야 됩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30절 주의 손 그리고 착한 사람. 어떤 나라가 세워질 때 나라의 기반을 놓은 사람이나 대기업을 처음 시작한 사람의 영웅적인 이야기를 듣곤 하지요. 어떤 탁월한 사람의 특출한 지혜와 능력, 결단력으로 괄목할 만한 일이 이루어졌다고 말하곤 합니다. 롤 모델이 될 만한 교회는 어떻게 시작이 되었을까요? 예루살렘 교회에 이어 큰 영향을 지녔던 안디옥 교회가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어떻게 시작이 되었을까요? 스데반이 순교하고 예루살렘 교회에 큰 환난이 몰아쳤을 때 믿는 사람들은 사방으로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흩어진 사람들 대부분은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하여 최초의 이방교회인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주의 손이 함께 하였습니다. 20절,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님께로 돌아오더라. 아멘. 안디옥 교회의 복음을 전할 때 주의 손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과 함께 하였습니다. 주님의 손이란 주님의 능력을 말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과 함께 하는 것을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주님께로 돌아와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처음부터 주님의 능력이 나타난 교회였습니다. 둘째, 착한 바나바가 헌신하였습니다. 22절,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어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다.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더라. 아멘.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로 파송받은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였습니다. 사람이 착하여 칭찬과 존경을 받으면 교회는 부흥합니다. 착한 사람인 바나바는 그들을 권면하였고 큰 무리가 주님께 더해지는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바나바는 착하여 사울을 초청하여 두 명이 1년 동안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쳤더니 사람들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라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호를 얻게 된 거죠. 착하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바나바로 인해 교회 전체가 변화되고 큰 부흥이 일어나는 놀라운 은혜를 받았습니다.
교회는 주님의 권능이 나타나면 변화되고 부흥됩니다. 교회에 착하여 칭찬과 존경받는 일꾼들이 많으면 변화되고 부흥됩니다. 주님의 권능이 나타나는 교회, 착한 일꾼이 많은 교회가 되도록 기도하고 노력합시다. 아멘. 하나님 고맙습니다. 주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착한 일꾼들이 많이 세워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일에 도전하여 주의 일을, 주의 교회를 세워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주님의 권능을 나타내소서. 둘째, 착한 일꾼들이 많아지게 하소서. 찬송은 597장 이전에 주님을 내가 몰라. 하나님 신뢰하세요. 이끌어 주실 겁니다. 아멘.